오토나블루? 응?
わかってる欲しいんでしょ。二度見するこの体汗ばむ街一人歩けばみだらな視線が絡みつくねえ、何を期待してるの。
오! 오! 벌써 믹싱해준 거야?
そのうちじゃなくて今しかいいの。
오!
大人の恋に
야야 잠깐만. 여기 너무 기계 티나잖아. 잠깐만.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이거 완벽하게 이 유튜브 자식들을 속이기 위해서는 여기 26초쯤에 여기 한번 블락 하면서 여기 이 기계 소리 한번 튀는 데 있거든요? 여기 한번 정돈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じゃなくて今しかいい の。
방금 이노 이러는 부분.
大人の 恋に焦がれて見た目よりも残るあどけない心だけが先走る青いつぼみのまま大人ふる。
어! 오! 어, 나 너무 마음에 들어. 오! <laughs> 어, 뭐야, 믹싱 완료? 믹싱은 또 언제 된 거야? <laughs> 오늘 불렀는데 박자도 걔 완전 이상하게 불렀는데 <laughs> 도대체 언제 믹싱된 거야? 내 목소리 언제 믹싱됐어? <laughs>
わかってる欲しいんでしょ。リアルを期待してるの。
와, 여기 박자 다 틀렸는데 어떻게 한 거지?
そ のうちが青いつぼ刺激。
여기 박자 다 틀리게 불렀거든요? 한 번도 안 준 적 없는데. 야, 믹싱 좀 하는데. <clears throat> 잘하는데? 아, 나 이거 나 진짜 하고 싶다. 이거 일단 올리고 하나 다시 할까? 아, 나 이거 노래 다시 부르면 다시 잘 부를 것 같아. 왜냐면 나 지금 목 풀렸거든. 들리시죠? 지금 일단 이 목소리 좀 풀린 거. 아까는 좀 걸걸했거든요.
大人の
아, 나 이 노래 왜 이렇게 좋지? 아, 나 진짜 너무 좋아. 약간 나 꽂혔어. 너무 내 스타일이야. 너무 내 스타일이야. 난 이거 약간 미친 거 같아서 마음에 들어.